시키는 대로 다리 벌리는 가위처럼 굴까요? 어디에나 미련 붙이는 풀처럼 굴까요? 스테이플러처럼 캉캉 열심히 찢어볼까요? 혹은 지우개 가루처럼 숨도 쉬지 말아 볼까요? 난 가까운 데서 당신을 잃어도 봤고요. 아주 먼 데서 안아도 봤어요. 당신이 늘 깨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나는 걱정 없이 뭐든 될 수 있을 거야. 난 가까운 데서 당신을 잃어도 봤고요. 아주 먼 데서 안아도 봤어요.
당신이 늘 깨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나는 걱정 없이 뭐든 될 수 있을 거야. 당신이 늘 깨어 있었으면 나 좋겠어요. 그럼 이제 다 걱정 없이 뭐든 될 수 있을 거야.
엄만 언제 공허함을 느끼십니까? 이건 나태함입니까? 애초에 헛된 꿈입니까? 채워진 것도 버거워 비어버린 것도 두려우려 사는 것도 아닌데 정답인 위로 없이 나는 살아갈 수 없네. 미지근히 사라지는 가득 날 채울 순 있을까? 손에 쥐려 애쓴 것들이 이유마저 흩어져 이대로도 괜찮다면 난 어떤 나를 살아야 하나. 걱정하려 사는 건 아닌데.
텅 빈 마음을 난 미워해 마주하지 않네. 향기같이 사라져버릴 가득 날 채울 순 있을까? 손에 쥐려 애쓴 것들이 이유마저 흩어져 이대로도 괜찮다면 난 무얼 위해 살아야 하나. 걱정하려 사는 건 아닌데. 엄만 언제 공허함을 느끼십니까? 이건 나태함입니까? 애초에 헛된 꿈입니까? 채워진 것도 버거워 비어버린 것도 두려우려 사는 것도 아닌데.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다만 너이기 때문에, 네가 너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또 안쓰러운 것이고 끝내 가슴에 못이 되어 박히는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얼굴 마주보지 못해도 나 항상 그대 마음 마주보고 있다오. 겨를 없이 여기까지 오느라 손 한 뼘의 곁도 내어주지 못해 불안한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더뎌져가는 우리지만 나 그대 허다한 마음 다 받아줄 수 있다오. 기다려주는 이는 없다며 그 어디에도 머물지 못한 채 지쳐버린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이 노래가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오.
가시 같은 말을 내뱉고 날씨 같은 인생을 탓하고 또 사랑 같은 말을 다시 내뱉는 거. 사랑 같은 말을 내뱉고 작은 일에 웃음 지어놓고선 또 상처 같은 말을 입에 담는 거. 매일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끔은 너무 서러워 나. 익숙한 듯이 살아가는 게 가끔은 너무 무서워 나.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저 조용히 생각에 잠겨 정답을 찾아 헤매이다가 그렇게 눈을 감는 거, 그렇게 잠에 드는 거, 그렇게 잠에 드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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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처 같은 말을 내뱉고 예쁜 말을 찾아 헤매고선 한숨 같은 것을 깊게 내뱉는 거. 쓰러지듯이 침대에 누워 가만히 눈을 감고서 다 괜찮다고 되뇌이다가 그렇게 잠에 드는 거, 그렇게 꿈을 꾸는 거, 그렇게 꿈을 꾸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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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한숨 같은 것을 내뱉고 사람들을 찾아 꼭 안고선 사랑 같은 말을 다시 내뱉는 거.
멀리 멀리 가던 날 데려온 노래는 들리지도 않고 날아오를 듯이 가볍다가 고개를 떨구면 가장 낮은 곳으로. 이유도 없이 나는 곧장 섬으로 가네. 기다리는 사람도 없는 섬으로 가네. 조심하며 걸어도 발소리는 아무도 없이 개만 운다. 이유도 없이 나는 곧장 섬으로 가네. 기다리는 사람도 없는 그 섬에는 조심하며 걸어도 발소리가 아무도 없이 개만 운다.